네, Day 9입니다. 경찰영어 30일 완성. 네, 오늘 아홉 번째 날인데요. 표현 핵심 5번에 영작문의 정답을 직감적으로 찾는 연습을 꾸준히 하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영작문의 시험은요, 계속 나오지요. 네, 계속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다 읽고 우리가 천천히 읽으면서 굉장히 시간을 여기다가 쏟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문제를 풀 때마다 네, 이게 아리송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풀어놓고도 뭔가 확신이 가지 않고요. 이게 정답이 맞나 틀리나 하고 다음 넘어가면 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영작 문제를 풀 때 왜 직감적으로 풀어야 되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시간을 아껴야 되는 것 하나가 있고요. 다음에 시험 문제가 보면 나오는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영작문 문제뿐만 아니라요. Day 9, Day 10 그리고 이후로 나오는 문법 핵심에서 여러분께서 그 영작문에 해당하는 혹은 문법에 해당하는 것을 총 정리를 하시면 아마 크게 50가지 내외에서 여러분께서 문법을 정리해도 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요, 영어 시험에서는 예외라던가 어떤 패턴에서 벗어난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기 때문이죠. 반복적인 것들, 다음에 여러분께서 익숙하게 만들 수만 있다면 거기에서 시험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요, 영어를 잘하는 것과 내가 연습을 많이 해서 연습을 많이 해 이후로 익숙해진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께서 직감적으로 찾으려면 충분히 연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엠글, vocabulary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듣고 반복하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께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1번부터 4번까지입니다. 내용을 보시고요. 정답을 저의 설명 없이 한번 스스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pause를 두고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시간 압박은 하지 않고요. 충분히 추리하고 여러분만의 답을 찾아가는 그 과정을 중요시한다는 거 꼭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1번부터 볼까요? 새로운 관리자는 이전 관리자보다 더 우수하다 나와 있습니다. 자, new manager is more superior to the old one. 자, more superior to 나왔고요. 2번, 시민들은 파출소가 폐쇄돼서 안 된다고 요구했다 나왔는데요. Citizens demanded that police box was not closed. 네, 적절한 것입니다. 서희는 가족과 행복할 때 가장 행복하다. 서희 is happiest when she is with her family. 가장 존경했던 선생님, 은퇴하셨다는 말이죠. The teacher whose we respect most retired last month. 자, 여러분 여기서 문법이, 결국 영작문은 문법인데요. 특히 가장 적절한 것을 찾는 것이 더 시간이 걸리죠. 적절하지 않는 것은 눈에 보이면 딱 바로 그게 정답인데, 적절한 것이라면 나머지 세 개는 뭔가 어색하고 틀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답을 고르셨습니까? 자, 무엇이 정답인가요? 네. 자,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 이 기출문제를 풀 정도면, 그리고 이걸 연습을 하실 정도라면 여러분께서 이미 문법이 정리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자주 나오는 패턴이 반복되는 그런 문법이 정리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정답은 3번입니다. 3번이죠. 내용을 보고 서희 is happiest when she is with her family. 자, 보통 happiest, est가 붙을 때는 the가 붙지 않습니까? the 플러스 최상급이니까요. 하지만 happiest 뒤에 명사가 없잖아요. 그렇죠? Happy, 서희 is the happiest woman, happiest girl 이런 말이 아니라 그냥 보어로 쓰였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the를 쓰지 않습니다. 그렇죠. 뒤에 가장 행복하다는 그런 주체가 뒤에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행복하다라는 그 감정만을 쓴 것이죠. 그래서 3번이 정상 최상급의 예외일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죠. 보어로 쓸 경우에는 서희가 지금 어떤 감정이라는 것을 보충해 주는 말이기 때문에 보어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서희 is happiest 이렇게 해도 맞는 것이죠. 나머지 내용을 한번 볼까요?
Superior는요, 이미 or이나 er이 있죠. 그런 상황에 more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라틴어 비교급이라고 해서 특히 몇 가지가 있는데요. Superior는 앞에 more나 비교급을 쓰지 않는다라고 해서 more를 지워줘야 됩니다. Old one은 바로 오래된 이전의 매니저를 말하는 거죠. 네. 다음에요. Demand, 요구하다. 시민들은 요구했다인데요. 이렇게 요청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Require, insist, 주장하다, suggest, 제안하다, propose. 이런 요구 제안의 동사에서는 왜 should를 써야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네, 이런 동사에는 should를 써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왜 should를 써야 될까요? 자, 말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demand, 요구하고 요청하고 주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라는 의미가 들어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police box should be not closed라 해서요. Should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되니까 was를 쓰지 않고 be를 써준 것이죠. 자, 이렇듯 should는 가로 속에 넣어서 생략할 수 있지만 비동사는 반드시 조동사 다음에 be가 와야 되기 때문에 be를 써줘야 됩니다. 네, 여러분 이해하셨죠? 이런 주장 요구는 당연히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should를 조동사를 넣어줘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that를 기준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네, 앞에는 demanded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때 should를 넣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4번은요. The teacher, 근데 선생님인데요. 우리가 존경하는 선생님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we respect 다음에 목적어가 the teacher잖아요. 이 teacher를 이 목적격으로 써준 것입니다. 그래서 whose 다음에는 소유격이니까 원래 뭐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whose는 여기서 소유격으로 써서는 안 되는 것이죠. The teacher, 선생님. 어떤 선생님? 우리가 존경하는 선생님. 그래서 respect의 목적어가 빠졌기 때문에 목적격으로 whom으로 써줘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듯 여러분 제가 문법을 봐도 반복적이고 나왔던 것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께서도 그런 것들을 노트로 정리하고 이런 문장들을 여러분께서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다 보면 여러분께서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의도로 따질 때는요, 시험 출제자는 이런 것을 통해서 여러분이 시간을 뺏고 그다음에 특히 적절한 것을 꼭 넣단 말이죠. 이럴 때 여러분께서 꼭 직감적으로 짧은 시간 내에 답을 찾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문제 2번입니다. 2번을 역시 여러분께서 보시면서 답을 스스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답을 찾으셨습니까? I'm considering, 나는 일을 그만둘까 생각 중이다. She accused, accuse는 고발하다, 고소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Accuse 누구를, accuse A of B 그런 말이죠. 누구를 뭐뭐 때문에 고소했다는 뜻이죠. 자신이 일하는 대표이사를 굉장히 통이 큰 사람이네요. 횡령 혐의로 고발하였다. 네. He felt, 그는 어떤 것을 느낀 거죠. 그는 자신에게 관심이 집중되자 당황함을 느낀 것입니다. 네. 자, 이럴 때 과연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요? 이것도 역시 여러분 직감적으로 찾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네. 그렇다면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요, 바로 3번입니다. 자, 왜 그런지 여러분 여기 동사의 형태만 알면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와 있는 것이죠. 영작문이라고 해서 문법에 크게 벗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필요한 동사들, 네, 동사들의 특징을 예외를 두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죠. I'm considering. 자, 뭐를 생각 중인데요. 나의 직업을 그만두는 것을 생각 중인 것이죠. 내 직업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내 직업을 그만두는 것을 생각 중입니다. 자, 그래서 consider 다음에는 이렇게 동명사 ing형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mind, 꺼려하다, enjoy, give up, 포기하다, suggest, 제안하다 등 말이죠. 여기에 여러분 quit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quit는 그만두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quit에 ing형을 꼭 써야 됩니다. 아셨죠? 무엇 때문에요? considering이라는 동사 때문에. 뭐뭐하는 그만두는 것을 생각 중이니까요. consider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온 동명사는 반드시 ing형 나와야 됩니다. 다음에요. accuse A of B니까 A를 B 때문에 고발하다 이런 뜻인 거죠. 뭐뭐 때문에 그녀의 회사의 CEO죠. 회사의 CEO를 뭐뭐 때문에, 자, of를 써줘야 됩니다. Accuse A of B, 뭐뭐 때문에요. Embezzlement, 횡령 혐의라는 뜻입니다. 횡령 혐의요. 좀 어려운 단어인데 이 뜻을 몰라도 되는 거죠. Accuse라는 동사만 특성을 알면 accuse가 on이 올지 of가 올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은 벌써 답이 나왔겠네요. quitting에 ing를 써야 되고 of를 써야 되니까 답이 나온 것이죠. 자, 특히 embarrassed는요. 왜 ing형이 아니냐 ed가 왔느냐 내용을 볼까요? 바로 feel, 과거형 felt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느꼈죠. 뭘? 당황함을 느낀 거죠. 왜요? At being the center of attention. 관심에 집중이 되자. 당황함. 여러분, 그는 당황함을 느낀 것입니까? 당황함을 주는 것입니까? 네. 당황함을 느낀 것이죠. 느꼈기 때문에 ed, 과거분사형을 쓰는 것입니다. 당황함을 줬다면 ing형을 쓰겠지만 당황함을 느끼는 것. 자, 다시 말하면은 현재 분사 ing형은요, 능동의 의미가 있고요. 다음에 ed, 수동의 의미는 바로 동작을 받는 거니까 ed를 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요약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 기출문제를 풀고 마지막 최종 정리를 하거나 혹은 여러분께서 아, 이 정도의 수준이 경찰 영어 수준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막 시작하는 영어 문법을 어느 정도 알고 시작하는 분들이라면 여러분께서 충분히 이 정도의 문제는 감안을 하셔야겠습니다. 물론 옛날에 공부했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요. 지금이라도 여러분 정리해 나가는 여러분의 노트만으로 경찰 영어 30일 완성해서 여러분 노트로 정리해 나가는 습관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문법이 한 권의 책이면 좋은데요. 하지만 뭐 두 권, 세 권 해서 서로 그때그때 노트 필기를 하면서 여러분께서 정리해 나가셔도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말을 영작한 것 중에 가장 적절한 것입니다. 네. 그는 위조 지폐의 출처를 알아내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다. 이런 말이죠. 자, 이런 것은 거의 문법의 형식에 맞는 문법의 공식이 있죠. 그게 무엇일까요? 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고르셨습니까? 포즈를 하셔도 좋고요. 바로 답을 찾으셔도 좋겠네요. 정답은요? 네, 1번입니다. It took him hours. Take 사람 시간입니다. Take 사람 시간. 누구에게 어떤 시간이 걸렸다 이런 말이죠. 자, 어떤 시간일까요? To find out. 발견하는데 시간이 걸린 거죠. 순서가요. 다시 요약하면 it, take, take의 과거형 took입니다. 사람, 시간, 그리고 to 부정사가 나오죠. 자, 무엇을 발견했나요? Where the counterfeited money came from. 그 위조 지폐가 어디에서부터, where, 어디에서부터 왔는지를 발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여러분 이 빨간색 내용만 정확하게 아시더라도 답을 금방 찾을 수 있는데요.
내용을 볼까요? Find him. 그를 찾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를 찾는 게 아닙니다. 위조 지폐의 출처를 찾는 게 중요한 거죠. 또 하나, finding him? 네. 아니죠. it이 가짜가 주어 나왔으니까 여기 진주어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find 하면 그를 찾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번째요. It took him hours to finding. 자, 그가 시간이 걸린 게 아니죠. 어떤 것을 찾는 것을 시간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순서는 여러분 사람 누가 어떤 것을 하는 게 시간이 걸렸다 이렇게 나와 있어야겠습니다. 특히 카운터는요, 여러분 계산되죠. 여러분 카운트 수를 세다. 네, 시간이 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말이죠. 그래서 counterfeit는 위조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feit가 붙으면 보통 부정적인 의미가 되는데요. Forfeit, 몰수당하다 이런 뜻으로 또 나오죠. 특히 여기서는 counterfeited money가 아니라요, counterfeit money라고 해야 더 정확합니다. 이 2016년 1차에 나왔던 문제가 오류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counterfeit 그 자체가 형용사이기 때문에, 위조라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냥 counterfeited라고 하지 않고 counterfeit money라고 하셔도 이게 더 정답에 가까운 표현인 것이죠. 자, 여러분 해설 3까지 마쳤는데요. 항상 영작문의 정답을 직감적으로 찾는 연습을 하려면 여러분께서 영어의 공식을 공부하거나 이런 식으로 it, take 사람, 시간, 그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공식을 공부를 하시거나 자주 반복을 해서 여러분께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where 다음에는요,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순서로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서 그 위조 지폐가 came from 나타났는지를 알 수 있다는, 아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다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Day 9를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